기도는 축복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더불어 기독교 영성을 지배하는 기둥입니다. 이 기도와 말씀 중 어느 하나가 없으면 나머지 하나마저 오래 지속되지를 못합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그 뜻을 이해한다 해도 기도를 통해 들음이 없다면 그 말씀은 진리를 드러내지 못합니다. 기도 없는 말씀은 열매 없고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기도는 공허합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은 둘이면서 하나이고 하나이면서 둘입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존재이며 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 인간을 잇는 생명의 탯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사람들 중 짧은 기도조차 못하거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이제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은 기도하지 않아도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일 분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스마트폰의 메시지나 카카오톡을 확인하지 못한 것만큼 조차도 답답해하지 않습니다. 사람들과 시시한 농담할 시간은 있어도 기도할 시간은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기도의 놀라운 은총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또 하나의 새로운 기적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러이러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의 기적의 삶을 살고 있는 현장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실제 삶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도 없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단 말인가? 또한 기도는 하나님과 인간의 서로 사랑함의 시작이요 마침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사랑하는 표현이며 열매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이 사랑하는 관계라고 말하면서 어떻게 만나지도 않고 대화하지도 않을 수 있단 말인가? 이것은 서로의 사랑함의 표현과 느낌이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사랑이 오고 가는 통로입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다면 기도 없는 삶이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의무이기 전에 하나님의 축복이며 은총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동력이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하나님과의 대화요 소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경건의 능력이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 없이 경건의 능력을 가지고 말세를 살아가며 이기는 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말세에는 많은 고통이 따르는데 그 고통의 내적인 현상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하면 환경적으로 나타나는 외형적인 사건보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무너짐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내적인 현상들이 더욱더 인간들이 고통을, 고통에 빠뜨리게 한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내적인 현상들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첫째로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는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위의 내적인 현상들은 지금에 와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지구의 역사가 나타난 이후로부터 끊이지 않고 지금까지 나타나고 있는 일반적인 현상이라는 것이죠. 외적인 증거인 지진, 기근, 전쟁 등도 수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말세라고 하는 것은 인간들이 이해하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과 공간의 개념만 붙잡혀 우리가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의도하신 사실을 놓치고 말 것입니다. 말세는 아담이 범죄한 이후부터 시작되어 지금까지 인간들 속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요 운명입니다. 시공을 초월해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말세는 죄로 인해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 속에 드러난 죄의 열매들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구세주로 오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 죄의 속박에서 벗어나 죄사함 받음으로 인해 말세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로부터도 자유로워졌다는 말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달리 표현하면 진리는 곧 시공을 초월하여 역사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도 시간과 공간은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듯이 시간의 변화가 공간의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고 공간의 변화가 시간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즉 시간과 공간은 분리될 수 없다고 물리학에서 이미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과거와 미래와 시간과 공간 개념을 초월해 오늘 살아가는 복된 자가 되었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죄로부터 벗어나고 미래의 심판과 두려움으로부터 해방되어 현재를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복된 운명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세를 벗어난 삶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참 신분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새 신분에 맞게 시간을 초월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경건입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면 초월적이거나 위대한 대상 앞에서 우러르고 받드는 마음으로 삼가 조심하고 조심하는 상태에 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그대로 들으면 너무나 추상적이며 일반적인 정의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가 말씀하신 경건은 위의 정의와는 다른 의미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경건에 대한 정의를 내리기 전에 먼저 모양과 능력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자 합니다. 모양, 이 폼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디자인을 하여 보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일으키기 위해 어떤 형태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폼이라고 합니다. 본문에서는 사람들이 다양한 형태의 디자인을 보고 그 내용물을 확인하려고 했으나 내용물은 없는 것을 말합니다. 능력, 파워, 디나미스는 안에 있는 내용물이 밖으로 폭발하여 큰 에너지와 빛을 발생시키는 것을 능력, 파워, 디나미스라고 합니다. 능력은 겉의 모양과 상관없이 안의 내용물의 영향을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능력이라는 헬라어 원어인 디나미스에서 우리가 아는 다이너마이트라는 폭약의 이름이 파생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내용물이 대단해도, 아무리 속의 비전과 꿈과 말씀이 대단해도 그것이 밖으로 터져나와 에너지와 빛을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뇌관을 점화시켜야 합니다. 바로 이 뇌관을 점화시키는 힘이 바로 경건입니다. 그래서 경건과 능력은 둘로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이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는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이 빛이 바로 뇌관을 점화시키는 빛입니다. 바로 이 빛이 우리가 살아오면서 겪은 많은 마음의 상처와 망가진 잘못된 기억들을 태우고 몸 안에 반란을 일으키고 있는 모든 세포들에게 새로운 생명 신호를 보내줌으로 인하여 거기서 나온 에너지가 몸 밖으로 표출되어 새롭게 된 나의 모습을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능력입니다. 경건이라는 말은 영어로 good 혹은 well이라는 의미와 의미의 헬라어와 you와 예배한다는 의미 헬라어 세보가 합쳐져서 나온 말이 바로 유세베아입니다. 유세베아, 즉 경건은 뭐냐? 좋은 예배를 드리다라는 뜻입니다. 좋은 예배란 말씀 안에 있는 생명을 체험함으로 그 생명 안에 있는 빛이 나의 마음과 몸을 점화하여 새로운 마음과 회복된 몸을 드러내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서로 분리되어 따로 놀던 몸과 마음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 안에서 하나 되는 경험이 이루어지는 예배가 좋은 예배요 경건의 능력이라는 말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는 자들은 결국은 말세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겉은 다양한 가면과 포장을 하여 웃고 즐기는 듯해도 속 사람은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위치해 있는 공간이 바로 말세 중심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진리를 배움으로 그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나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삼 장 칠 절의 말씀과 같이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함으로 인하여 결국은 뜻을 이루지 못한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지식이란 진리를 통해 몸과 마음이 하나 되는 경험을 통하여 나타나는 열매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경건의 능력을 소유한 사람들의 모습이요. 또한 말세를 초월해서 행복하게 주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 주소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말세라고 부르짖어도 그 말세의 삶에서 벗어나 경건의 능력으로 삶의 꿈을 성취하는 멋진 모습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들의 현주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